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영등포 생활체육이 발전하려고 그러면 삼위일체가 돼서 서로가 서로를 소통하고 또 단합된 모습으로 가는 것이 제 지금 바람입니다. 이상입니다.
이게 이제 체육회도 어떤 구민을 위한, 저는 이제 소통하고 함께 거버넌스 하면서 협치하고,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제 원칙과 상식에서 이제 하겠다는 게 그거고요. 우리 주민들, 우리 체육인들, 생활체육인들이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면서 진짜 활력 있는 동네를 만들자는 거 아니에요.
어, 육십 대, 칠십 대 되는 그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서 정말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틀을 좀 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좀 있고 또 청장님하고 이렇게 격의 없이 이렇게 대화도 하고 이런 자리가 좀 자주 마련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예, 이상.
그래서 서로 간에 좀 공유나 서로 간에 또 소통, 또 필요하면 또 좋은 의견을 제안하고, 또 향후에 저는 축구회 어떤 운영 방안이나 여러 가지 개선 방안이 있으면 가감없이 오늘 이후라도 얘기해 주시면 아마 적극적으로 반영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구민들을 위한 어떤 체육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는 할 겁니다.
우리 영등포 구에도 산 하나 만들어 달라고 제가 부탁드린 적이 있었고요. 예, 제가 좀 예, 말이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그 말씀은 취소를 하겠습니다. 예.